한별이가 뱀골 간대요.
나리 누나 도관 1. 도관 1, 도관 1. 원정대, 원정대.
도관이 나 지금 본 서버로 왔는데?
원정대 그냥 넘어오시면 돼요.
아, 알았어.
다시 넘어와.
도관 1서브 지금 한 파티 정도 안 나오거든요 아직. 12명.
알았어, 지금 갈게.
여기서 나리 누나까지 오면 충분할 것 같은데?
나리 누나면 13명.
13명이면 충분하지.
버티기만 해주시면 돼요.
아, 내가 다 밀어줄게.
이거 내려가자는 소리야?
여기?
네, 맞아요.
네네.
왔어.
경환이 여기 왜 왔어? 경환 여기 아닌데?
누나, 실용이 말한 거 아니야?
아니,
야, 얘 여기 있잖아. 아, 불패 아니구나, 쟤.
여기 도관 1.
도관 1이
도관 1.
비룡형 위에, 비룡형 위에.
아, 제니님 오셨네.
2001 날라오세요, 형님들. 보스방까지 뛰세요.
네, 선생님.
갑니다.
보스방에서 봐주세요, 형님. 6시 입구 대기 저희.
보스방에 옥남이랑 한 5명?
애들 찢어져.
저희 다 모이면 들어갈게요. 다 모이면.
네.
저희 아직 뒤에 꼬리가 좀 길어서. 다 오셨나요? 오케이, 마지막. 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아, 비상서.
박복순 씨 얼어서 배를 못했지롱.
뭐야, 애들 없는데? 왜 이렇게 없어?
도망가는데?
어이구.
아, 노잼.
이걸 그냥 뺀다고?
아, 우리 한 파티도 안 되는데.
아, 뱅골 온다 애들.
오케이, 뱅골 갑시다.
아, 아니다, 뱅골 3명, 뱅골 3명, 3명밖에 없다. 무시해도 돼.
나리 누나, 누나랑 저랑 뱅골 가요.
뱀골?
네. 여기 형님들 보스 드세요. 그 저거 오면 알려주세요.
네.
뱅골 입구 3명.
방송 중이신 분 제 말로 오세요.
나이스.
천마컷.
아, 여기 앞에 있네.
죽이는 중, 죽이는 중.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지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기 있다.
누르고 오케이.
얼렸어. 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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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렸어.
와, 녹았다. 어, 살아났어.
그거 불사, 불사.
아, 불사네.
설마 저 구묘랑 아니겠죠?
서버 망하게 생겼다.
<laughs>
주주님 본서버 망해요. 본진 다 털려요.
2000 비곡에 애들 와야 한다는데.
오케이.
가자.
저희 다시 나를게요.
4명, 아, 4명, 4명.
아, 4명 그냥 때려 패, 형님들.
아,
응. 저 좀 살려주세요.
기다려.
너 죽는다고?
가는 중.
저 죽어요. 죽었다. 와, 애들 많이 들어와 있는데?
오케이.
와서 대복 써주세요.
네.
아니야, 마을 갔다 와서 한번 모여서 다시 밀어야 되겠다.
야, 니네 어디 있어? 잠깐만. 얘네 애들 왔네.
한꺼번에
아, 잠깐만.
마을 갔다 와서 형님들 다시 나를게요. 비천비곡으로.
아.
형님 다이. 코미.
잠깐만.
저 다시 입구에서 뛰고 있어요.
오케이.
우리 들어간 입구에 모여 있어.
나 살려줘. 나 여기 계단.
여기 입구에 계세요. 저 갈게요.
오케이. 저희 6시 쪽.
여기 계단에 그냥 바로 계단에 있는데?
네, 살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자.
공 다 썼어.
저 죽일게요.
뭉탁 어디 도망가노?
어디 가세요?
힐포다. 힐포다, 힐포다.
오케이.
힐포다, 지금 입구 들어왔네, 6시에.
냐미.
아, 죽어라.
싸우고 있는데요?
와, 원정 와가지고.
이거 다 죽여드릴게, 다 죽여드릴게. 상자 드세요.
저 하나 먹었어요. 드세요.
망나니.
나 다골만 한다.
예.
동무탄.
옥남이 커. 옥남이 도망갔고. 상자 다 깠나요?
뱅골가, 여기 하나 남았어.
상자 까, 상자 여기 마지막 하나. 빨리 까,
하나 드세요, 누구.
하나.
빨리 까, 빨리 까.
어?
200줄.
응, 안 돼.
오케이.
아, 스포하지 마!
응, 안 돼. 우리 거.
아, 이따 끝나고 봐야 돼.
너네 오늘 다 뺏기는 날이야, 친구들.
어디 가요, 찹찹씨. 아니, 곽대감이.
삐까져서 고마워.
오케이, leash 받았네, 형님들. 이거 딜하세요.
<laughs>
<laughs>
자, 오늘
Leash 제대로 받았네요.
어떻게 할까요, 저희는?
우리 안 와도 돼요. 우리 그냥 우리끼리 다 먹었어.
그냥 있어도 될 것 같아.
사냥 가도 될 듯?
알겠습니다. 전달할게요.
어.
오케이.
필요하면 얘기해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깨비 시장 열렸네요.
도깨비 시장 열렸어?
새로운 거 있습니까?
아니, 모르겠어요. 여기 상점이 안 들어가져가지고.
여기 상점이 안 들어가죠. 자고 일어나서 결제해야 되겠다.
자, 행운셋이요.
자, 상자 까시고.
아, 또.
아, 헤어지니까
만호 왔다, 만호.
뭐야.
자, 애들 하나
내가 까는 게 아니었구나.
만호 허공에 땅, 허공에 스겠어요.
들어왔어요.
나도 잡아드릴게요, 형님들. 그냥 상자 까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상자 까세요.
아, 깠어, 이제. 같이 싸울게.
붕, 다다당, 다당.
오, 애들 반항해, 반항해, 반항해.
아이고, 블렌이 안 들어가네.
형님들 콩순형 좀 살려주세요.
기다려.
콩순형.
기다려. 콩순이 확인.
가공남.
이런, 힐 들어갔지.
장판 깔아드릴게요. 형님들 들어가세요. 장판 깔아드릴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헬퍼다.
장판 깔았어, 장판 깔았어, 장판 깔았어.
공장 깔았어요.
가공남 딸피. 가공남 징.
붕, 탁, 어디가?
아이고, 잠깐.
옥남이 딸피, 옥남이 딸피.
백무결이 어디가?
옥남이 딸피. 옥남이 컷!
나이스.
어디다 스키스노? 계속 어디다 스키스지?
자, 갑시다. 애들 다 도망갔죠?
아니, 여기 살랑이 하나 도망가고 있어.
배려했어요.
저희 저걸 나를게요.
저걸.
오케이. 어? 재밌어.
<laughs> 나 여기 오길 잘했죠?
<laughs> 어.
<laughs> 여기 맨날 20만들이랑 싸우다 비슷한 애들이랑 싸우면 재밌겠어요.
<laughs> 재밌어. 아, 너무 재밌어, 지금.
예, 약한 게 아니었어.
맨날 20 몇만한테 두드려 맞으니까 저희가 약해 보인 거지 저희 안 약합니다.
그치.
그래. 아, 진짜 무슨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예민하네. 화났네. 장난인데 왜 그래. 진지하게 받지 마. 예민하네. 화났네. 장난인데.